아, 저 꽃이 붓꽃입니다. 붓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피어있네요. 아, 여기가 1400m 지점 조교보는 장소거든요. 아, 오늘이 5월 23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시오. 이야, 이게 저 꽃을 보니까 그냥 멋있네. 예쁘네. 진짜 꽃이 예쁜데 왜 꽃을 안 보고 맨 말만 보고 있지? <laughs> 어?
그러게.
우리 이 주위에 꽃이 이렇게 많은데 꽃은 안 보고 맨 말만 보고 있어가지고요. 아이고 참. 말 훈련하는 거 보면, 아, 말 훈련하는 거 보는 게 최고 즐겁지 뭐. 우리는 조교사 기수는 그냥. 아, 이 현수막이 뭐냐. 빈체로 카발로 스프린트 시리즈 3관왕 달성했다는 축하 플랜카드네요. 오늘 서인석 조교사가, 조교사가 서인석이잖아요. 서인석 조교사가 오늘 점심에 우리 조교사들 다 점심 대접하네요. 점심 대접한다 그러는데 저렇게 플랜카드 걸려있네. 아, 지금 경주로 오늘 날씨 굉장히 좋네요. 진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최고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말 타기 좋고 말 구경하기 좋고 말 관찰하기 좋고, 또 우리 이 좋은 날씨에 우리 마필관리사들, 기수, 조교사 또 열심히 새벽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같이 좋은 날만 매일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추운 날, 더운 날, 아, 참 많은 날씨 변화 속에 새벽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아, 진짜 오늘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이구, 날씨 최고인 것 같다 오늘은요.
네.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냥 와, 날씨야 너무 좋아.
네, 다 선선하니 좋네요. 네. 또 율무차 한 잔.
아유, 감사합니다. 율무차. 율무차 난 맛있더라 진짜. 어? 커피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요즘에 율무차 먹다 보니까. 아, 여기가 우리 대상주 먹고 나면은 이렇게, 이거는 누구야?
한쪽 쌌네, 쌌어.
아, 조제로 기수가 이 빈체로 카발로 우승했다고 커피 우리 기수 관리사들 휴게소에다 갖다 놨네요.
빈체로 까발로.
뭐 아까 형 우리 플랜카드는 또 빈체로 카발로 3관왕 했다고 서인석 쪽에서 점심 산다 그랬는데, 이렇게 우승하면 조그만 뭐라도 이렇게 베푸는 게 우리 또 경마장 조교사 기수 관리사들의 생활이거든요. 지금 우리 이신우 조교사가 엄청 맛있게 차를 한 잔 타네요. 어쨌든 그냥 맛있게 타줘라. <laughs>
아유.
Thank you. 아이고. 아, 좋다.
아, 이렇게 맨날 그냥 날씨가 좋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요.
응?
조용하고 좋아.
아유, 우리 집에 말 한 마리, 아유, 갑자기, 뭐야, 하남, 외산말 잘 뛰던 말, 미라클 하나.
미라클 하나?
아, 네가 더 잘한다. 나, 그걸 나서 나이를 먹어서 말 이름이 갑자기 안 튀어나올 때가 많아.
예.
그냥 작년에 10만 S 그냥 딱 가서 59초에 1등 와가지고 기분 좋아했더니, 그 다음날 보니까 무릎이 평골절 나서 수술했잖아.
나갔잖아요, 어디. 예. 예. 예.
그래서 한 8개월 만에 이제 와서 이제 지난달에 한번 경주 뛰었어요.
네.
근데 경주 뛰고 뛰었는데 어쨌든 조교할 때 보면 뭔가 어색해.
어.
멀쩡했다가 어색했다가.
수술 후유증인가요?
아, 그 멀쩡했다가 어색했다. 그래, 지난번 경주 뛰었어. 이번에도 조교하려고 이렇게, 그러니까 워밍업을 하면 뭔가 어색해, 저러. 파행을 해.
네. 예.
또 조교하는 애들은 또, 괜찮아요.
어.
또 어쨌든 괜찮다 그랬다, 또 이상해요.
어.
이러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엑스레이를 찍었어. 마세 보건소 가서.
어이구, 네.
어쨌든 그 말이 경주 때 평골절이 나가지고 경주 후에 평골절이 나서 이제 보건소 가서 수술한 거 아니야?
네.
무릎.
네.
근데 수술했는데 어쨌든 이제 보건소 가서 엑스레이를 찍었어. 그랬더니 아니 평골절이 났던 데를 다 긁어냈는데, 평골절이 났던 데를 관절경 수술로 다 긁어냈는데 이 그 안쪽에 약간 금이 간 평골절이 있었대.
네. 네. 아이고. 예.
그게 뭐 5, 6개월 넘으면 6개월, 6, 7개월 넘으면 붙을 줄 알았는데 지금 저는 걸 거기를 파악해 보니까 거기가 약간 평골절이 금이 간 게 있는데 안 붙었대네.
아이고. 어.
안 붙었다고.
예.
아유, 최소 3개월에서 4개월 이상을 쉬라는 거야.
다시 휴양. 예.
아, 이게 뭐 미칠 노릇이지, 조교사.
그렇죠. 예.
응? 그 모양, 평골절이 얼마나 참, 저기 한 거야?
그죠. 예.
아, 그래서 마음이 아파 죽겠네.
그러네요. 또 이 조교사들 스트레스 받는 거죠, 뭐.
어? 그렇지. 이거 무릎 수술 다 해가지고 그냥 이제, 응?
예. 음.
8개월이 넘어서 경주 한번 뛰었는데 평골절 난 게 아니, 평골절이 아니라 금이 약간 금이 약간 있었는데, 이렇게 버졌냐.
음.
금이 약간 간 게 있었는데, 그걸 다시 붙을 때까지 기다리래니.
네.
아.
또 잘 붙는다는 보장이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조교사는 여러 가지로 걱정을 하는 거잖아, 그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옛날에 나는 이제 이런 게 있어서 무슨 플라자라는 말이었는데, 뒷다리가 조금 막 이렇게 금이 갔더라고.
네.
이렇게 좀 안 좋아.
네. 예. 예.
2살 때인데.
예.
근데 그걸 이제 사왔었어요.
네.
그래서 아, 이거 참 어떻게 고민 많았는데, 시간이 가면서 그게 싹 굳으면서 어린 말이니까 굳어지더라고.
음. 네.
굳으면서 그게 2군까지 올라갔어.
네. 오, 바로.
조그만 말이었는데.
네.
아, 나 그런 것도 봤어. 그게 어린 말들은 굳어지긴 굳어지더라고.
음.
금이 가고 뭐 이런 게.
네네. 네.
아, 근데 어쨌든요.
굉장히 마음에 안 좋아, 그걸 보고. 근데
스트레스 받는 하루였네요. 하루의 시작이 스트레스로.
스트레스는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거지 뭐.
네.
이거 갖고 스트레스 받으면 뭐.
<laughs>
<laughs>
900번 두 번지. <laughs>
야, 우리가 이렇게 경주로 해서 말들 훈련하잖아.
네.
훈련하다 보면은 뭐 옆에 말한테, 앞에 말 옆에 말한테 차일 수도 있고, 부딪혀가지고 막 대형 사고 날 수도 있고, 죽는 경우도 있잖아.
네. 네. 그쵸. 네. 그렇죠.
충돌해가지고 나 멀쩡히 말 타고 가고 있는데 딴 말이 와서 들이받아가지고 기승자도 병원에 크게 다쳐 병원에 입원하고 말도 막 죽는 경우도 있고, 이런 주로에서 사고가 많이 나잖아.
예. 맞아요. 크게 다치고. 예. 예. 네. 네.
이럴 때 이거 사고 났을 때 보험 처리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예를 들면 나는 옛날에 우리 말이 이제 조교하고 가다가 앞에 가던 말이 뒷발질이 빵 차가지고 우리 말 외상을 많이 입었어.
네. 네.
보건소 이렇게 치료하고 뭐 했더니 돈 100만 원 나왔어요.
네.
치료비가.
예.
그때 우리 그 당시 마주님이 그 말, 우리 말 찬 마주한테 손해배상 청구하라는 거야.
<laughs>
아니 지금 경마장에는 이런 게 없다.
예, 그렇죠.
이걸 손해배상 청구하면 내 말이 또 딴 말 찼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렇죠.
근데 아니라는 거지.
예예예.
손해배상 청구해서 이걸 받아내야 된다는 거지.
어.
그런 일이 있었어. 근데 종종 있어, 그런 일이.
어. 되게 곤란한 상황이네요.
아, 우리는 곤란한 상황인데 이 마주들 입장에서는 아, 당연히 내 말을 상대가 피해를 줬으니 피해 보상을, 아니, 피해를 줬으니까 피해 보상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런 거야. 그 지난번 옛날에, 아, 몇 년 전이지, 이런 일이 있었잖아.
음.
이 말하고 부딪혀가지고 말 한 마리 죽었잖아.
네.
죽었더니 말들이 보험 안 들은 말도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안 들은 말도 많지만 보험 들은 말도 있잖아.
안 들은 말 많죠. 네.
그 죽은 보험회사에서 보험을 이렇게 사고나 죽었으니까 보험 처리해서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고가 나면 일단 사고 조사를 하잖아.
네.
사고를 조사를 하더니 어떻게 주로 나가서 사고 났냐 이거야. 기수가 이렇게 하다가 사고 나서 죽었다. 그러면 기수도 책임이 좀 있다는 거야. 또 그 부딪힌 말, 거기가 일단 거기서 부딪혀서 했기 때문에 거기도 한 80%를 가야 된다고 막.
<laughs> 그럼 그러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낙마를 했어요.
그랬잖아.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야. 응.
낙마한 말이 뛰어와 가지고 타고 있는 말을 하고 빡치기를 했어요.
응.
이게 타고 있는 저기 기승자가 있는 말이 크게 다쳤어.
응. 응.
그럼 그 말 책임인가?
그렇지, 말 주인, 그 말 주인.
낙마.
떨어져서 또 뛰어다니다 말이 들이받은 거 아니야. 떨어져 뛰어다니다 말 주인이 물어줘야 된다는 거지.
네. 오, 그 되게 좀 어렵.
아, 그러니까 한창, 아니, 그 한창 보험회사에서, 그래서 부딪혀서 죽은 A라는 말하고 와서 들이받은 B라는 말에서 B 말이 이걸 다 물어줘야 되는데 마주가 그러나 100%라는 건 보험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뭐 8대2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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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그렇게 저기 나눠서 내는 게 있구나.
아니 과실에 이제 그래가지고 그 죽은 말 보험회사에서 이 기수도 조사하고 관리사도 조사하고 뭐 상대도 좀 뭐 엄청 조사하는 거야.
과실, 예, 비율이 있구나. 네.
이게 다 책임 소재를 정확히 따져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여기 주로해서 무한정 사고가 나잖아.
네. 그렇죠.
이 사고 난 걸 갖다가 내 말에 떨어져가 남의 말 들이받아가지고 죽었다고 해서 내가 보상한다면 이거 어떻게 일을 해?
일을 못 하죠. 그러면 한 마리씩 나와야죠. <laughs> 경주로.
<laughs> 근데 어쨌든 그때 보험회사들이 막 논쟁이 엄청 컸어.
네. 네.
근데 다행히 이제 그 보험회사들이 큰 보험회사니까 한국마사회가 그 보험회사들한테 보험을 엄청 많이 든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한국마사회가 중재를 쓴 거지.
음.
이 경주로 해서 이거는 이걸로 따져서는 안 된다.
네.
이 많은 말이 뛰는데 어떤 사고가 날지도 모르고 별 사고가 다 난다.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뭐 어떤 책임 소재를 따져버리면 앞으로 경마 조교도 못하고 경마라는 건 못하는 거다.
네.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좀 저기 하더라도 보험회사들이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
네.
왜? 마사에서 워낙 그 보험사마다 보험을 많이 들어주니까.
음.
그래서 어쨌든 보험회사들도 더 이상 이제 사건을 진전 안 시키고 이제 끝냈어.
음. <laughs> 그러면 무는 말 있잖아요. 무는 말. 만약에 제가 물렸어요, 말한데. 마주님한테 제가 보험 청구해야
아니 보험회사들은 그런 거지. 어?
지나가다가, 지나갔는데 걔가 달려들어서 확 물었어요. 사람 물잖아요.
개주인이 무는 거지.
예? 아니, 말도 갑자기 복도에서 저기, 지나가는데 가까이 있으면 확 나와서 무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많이 물렸어요. 그럼 마주님한테 청구해야 돼요?
지금 보험사 논리대로라면 청구해야지. 어?
아.
근데 우리는 말하고 관계돼 우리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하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들어갈 때는 맞는 거더라고.
나, 예. 어.
구상권 청구도 할 수 있고 뭐 다 하는 거야 법적으로.
네.
근데 어쨌든 그냥 마사에서 워낙 큰 보험을 많이 드니까 그 보험회사들도 이제 그냥 인정하고 넘어간 거지.
네. 네.
그런 일이 있었어. 아까 우리 마주들 중에 마주 한 분도 그냥 내가 우리 말 훈련하다가 채워가지고 상처 입어서 돈 100만 원 보험료 나왔는데, 아니 진료비 나왔는데 그 상대한테 청구해라고 막 계속 압박 누는 거야.
네. 아유.
그래서 이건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는데 왜 안 되는 거지? 왜 안 되는 거냐지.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맞는 얘기야.
음.
일반적으로는 맞는 얘기인데 보시다시피 그래버리면 여기 경마 조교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경주마 세계, 우리 경주마 세계, 말하고의 세계는 가해자도 처벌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음.
가해자 처벌하면 경마는 올스톱이야.
그죠. 사람이 일부러 그러지는 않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일부러, 여기서 일부러 그렇게 하면 어디냐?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면 일부러 그랬다면 그거는 형사처벌이지.
그러니까요.
아, 이제 그런데 이제 그렇다는 거지. 아니, 갑자기 그냥 우리 말 아파.
좀 되게 어려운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는데요.
어려운 게 아니라 진짜 맞는 거고.
어, 네.
보험회사에서는 그래서 구상권도 청구하고 막 보험료 지급한 다음에 나중에 그 상대한테 구상권 청구하고 막 하잖아.
네.
말 보험든 말도 사고조사 하잖아.
네.
응. 근데 우리 경주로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일은 그 구상권 아니, 손해배상 청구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거는.
네.
그래서 경주마들은 좀 전에 얘기했듯이 가해자도 처벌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죠.
아, 그게 이 조교장에서의 일이야.
음.
아, 그래서 근데 사고를 어쨌든 나지 말아야 되는데 사고 엄청 나잖아.
많이 나죠. 사고 많이 나죠.
아이고. 근데 오늘 좋은 날씨인데 그냥 이 좋은 날씨는 사고 안 나는데.
네. 그러니까요.
<laughs> 어쨌든 그냥 또 우리 경주마도 훈련 열심히 하는데, 경주마도 훈련 열심히 하는데 또 우리 시청자분께 오늘 좋은 날씨에 행복하라고 인사하면서 마칩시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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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오늘 날씨 좋습니다. 기분 좋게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